자연수 k에 대하여 첫째 항이 k고요. 에이엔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다음 항이 정해지는 수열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에이쓰리부터 에이육까지 곱했을 때 영보다 작아지는 값을 구할 거고요. 첫째 항부터 천천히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에이원이 k고요. k가 자연수니까 당연히 영보다 클 것이고, 에이투는 여기 밑에 있는 식에 대입해 주게 되면 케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얘가 영보다 작으니까 에이쓰리는 위에 있는 식에 대입해 줄 거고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k가 되는 거 알 수 있고, 얘가 이 마이너스 k고 k 값에 따라서 에이쓰리 값이 영보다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일단은 k가 커지면 에이쓰리가 음수가 되니까 얘가 양수인 경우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k가 이보다 작아야 하고 k는 자연수였으니까 k 값이 일인 경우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쓰리는 이 빼기 k니까 일이 되고 얘가 양수니까 에이사 구해보면은 밑에 있는 식에 대입을 했을 때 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육인 거 알 수 있어요. 이 음수니까 에이오를 구할 때 위의 식에 대입을 해줄 거고요. 마이너스 육 더하기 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얘가 양수니까 에이육을 구할 때는 밑에 식에다가 일 마이너스 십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거 알 수 있어요. 부호 확인해 보면은 에이쓰리가 양수였고요. 에이사는 음수, 양수, 음수니까 주어진 조건 만족시키지 않는 거, 우리 원하지 않는 경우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볼 건데, 물론, 물론 시험 볼 때는 천천히 하면 안 되고 좀 빨리 해야 되는데, 괜히 또 중간에 실수하면 계산 두 번, 세 번 해야 되니까 정확하고 빠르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에이쓰리가 이 마이너스 케이인데 얘가 음수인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k가 이보다 큰 경우고요. 일단 k는 이보다 커야 되고 에이사 값이 지금 에이쓰리가 음수니까 위의 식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 이 마이너스 케이 플러스 육 마이너스 케이가 되고 얘는 팔 마이너스 이 케이니까 얘도 양수인 경우 음수인 경우 한번 구분을 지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얘도 양수인 경우 먼저 생각을 해보면 케이가 사보다 작아야 하고 케이가 사보다 작고 이보다 큰 정수, 이제 자연수 삼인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에이쓰리 있었고요. 에이사는 삼 대입해주면 이가 되고요. 음, 얘도 뭐 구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굳이 구해보면. 에이오 값은 양수니까 밑에 있는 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 알 수 있고요. 에이육 값은 에이오가 음수니까 위의 식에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구 더하기 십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부호 확인해보면 음수, 양수, 음수, 음수니까 우리 원하는 조건 만족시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다음 확인할 거는 에이사가 이제 팔 마이너스 이 케이인데 얘가 영보다 작은 경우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케이가 사보다 큰 경우에 해당되고 에이오는 에이사가 음수니까 위의 식에 대입을 했을 때 팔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케이가 되고요. 십육 마이너스 삼 케이인데 얘도 요게 양수인 경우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케이가 삼분의 십육보다 작을 거고 이거 만족하는 자연수는 오가 있겠죠. 이제 사보다 크고 삼분의 십육보다 작아야 하니까. 그래서 오인 경우 생각을 해보면 일단 에이쓰리 얼마인지 안 구했지만 음수라는 거 알고 있고요. 에이사도 뭐 위에서 음수라고 설정해 놓고 왔고요. 에이오는 케이가 오일 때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에이육은 지금 에이오가 양수니까 밑에 있는 식에 대입했을 때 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십사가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해요. 얘도 부호 다 판단해보면 우리 음수, 음수, 양수, 음수니까 주어진, 주어진 조건 만족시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에이오가 십육 마이너스 삼 케이인데 영보다 작은 경우 생각해 볼게요. 이 경우는 k가 삼분의 십육보다 클 거고, 지금 앞에서 에이쓰리도 음수, 에이사도 음수, 에이오도 음수인 경우로 생각하니까 에이육이 양수인 경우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에이육을 구해보면 에이육은 음, 위에 있는 식에 대입을 해주면 십육 마이너스 삼 케이에 더하기 십 마이너스 k가 되고, 얘는 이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되는데 요거 양수인 경우 생각해주면 k가 사분의 이십육보다 작은 경우를 찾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 조건이랑 같이 확인해보면 k가 삼분의 십육보다 커야 되고 요 약분해주면 이분의 십삼보다 작아야 하니까 k가 육인 경우 우리 원하는 조건 만족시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k 값이 육, 오, 삼, 음, 육, 오, 삼이니까 모든 k 값의 합 육 더하기 오 더하기 삼에서 십사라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